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마지막 한 번 하겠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품에 안겨 지내게 하시고 동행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대면하여 예배드릴 수 없어 너무나 아쉽습니다. 하루빨리 회복되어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는 날까지 우리 학생들 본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나라임을 알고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하게 담담하게 살 수 있게 그들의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명령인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듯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어두운 우울한 시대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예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삶의 어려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시선을 그분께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 가운데 한 주간도 지내게 하시고 다음 주에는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기쁨으로 예배당으로 달려올 수 있도록 성령님 환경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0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흔히 돌아온 탕자의 비유로 누가복음 15장의 세 번째 비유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100마리 양 중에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와 또 두 번째는 10드라크마 중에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비유, 더불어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는 것에 대한 기쁨을 말씀해주고 있는 비유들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 세 번째 비유를 통해서 이 땅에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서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또한 우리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둘째 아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아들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둘째 아들은 자신에게 상속될 재산을 아버지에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신에게 상속될 재산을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유산을 상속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부모가 사망한 후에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유대인의 법률에 의하면은 맏아들은 아버지 재산의 3분의 2를 또 작은 아들은 3분의 1을 갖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상식을 거스르는 그런 둘째 아들의 요구에 아버지는 이렇게 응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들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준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부모님에게 지금 유산을 나에게 줘 라고 아버지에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어떤 반응을 보여주실까요? 아, 그래, 잘 선택했다. 당장 나가서 열심히 살아봐라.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니죠. 욕을 먹고 집에다 감금을 안 당하면 다행이죠. 머리 안 깎이고, 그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이 말도 안 되는 아들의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나누어준 이 재산을 가지고 집을 떠나게 됩니다. 처음엔 잘 사는 것 같다가 철없던 아들은 금세 방탕한 생활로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재산을 다 써버리게 됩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보면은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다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잘 사는 것 같지만 금세 자신에게 주어진 그 재물을 다 탕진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은 그 후에 먹고 살기 위해서 당시에는 천한 직업이었던 돼지를 치는, 돼지를 기르는 직업을 했습니다. 또 돼지가 먹는 열매를 주워 먹을 정도로 가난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둘째 아들은 비참한 일을 하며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깨달았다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을 깨닫게 된 것인데 돼지가 먹는 사료인 이 쥐엄 열매를 먹으며 지냈던 상황 속에서 만일 그 아들이 자신이 집에 돌아가면 나는 웃음거리가 될 거야. 나는 이렇게 살아도 절대로 집에 안 들어갈 거야 라고 이렇게 마음 먹고 그냥 그대로 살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럼 그렇게 계속해서 비참하게만 살다가 죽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은 자신의 처해 있는 상황과 또 아버지를 생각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아들은 이렇게 자신을 돌이켜 마음을 고쳐먹게 됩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 자신에게 처해 있는 이 모든 상황을 감당하고 그의 행동으로 인한 결과들에 대해서 대가를 치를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가기 위해서 이렇게 마음 먹게 됩니다. 우리 18절에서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됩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려고 하고 아버지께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런 다짐을 한 것입니다. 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저지른 행동에 대하여 대가를 치를 마음을 먹고 더 용서받을 수 있다고 기대하지 않고 아버지의 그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아버지에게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아버지에게 가려고 마음 먹고 아버지에게 다가갔을 때, 그러나 아버지는 어떤 마음으로 있었을까요? 에이, 못난 놈, 아들 하나 버린 셈 치고 그냥 살아야지 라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매불망 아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철없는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걱정하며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0절 말씀, 오늘 본 말씀 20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멀리 있는 이 아들의 초라한 모습을 보고 또한 아들이 돌아오는 그 모습을 보고 달려가서 끌어안고 그 목에 입을 맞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은 아버지가 그 아들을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지, 애타게 그 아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 기다림의 끝에 아들이 나타나자 지체하지 않고 달려간 이 아버지의 진한 사랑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아버지의 반응에 자신이 마음먹었던 것처럼 이렇게 또 고백을 합니다. 나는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아버지의 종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에게는 이런 아들이 자신에게 돌아온 것 그 이상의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그 입고 있는 그 누더기 옷을 벗기고 좋은 옷과 반지 그리고 신발을 신기고 잔치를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22절에 신발이 의미하고 있는 것은 지금 우리처럼 아무나 다 신발을 신는 것이 아니라 높은 직에 있는 사람만이 신발을 신을 수 있게 됩니다. 노예나 종의 신분으로는 맨발로 다닐 수밖에 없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신발을 아들에게 신겨 주었다는 것은 아들이 종의 신분이 아니라 아들의 신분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그의 자녀됨의 신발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신겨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허랑방탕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지냈던 우리가 우리 자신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우리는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이 다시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에는 의심과 여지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공로나 노력에 의해 얻어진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이유 이상이 없습니다. 우리가 돌아온 탕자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의 처해 있는 이 상황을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기뻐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것입니다. 조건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몰라 방황을 했지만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 품 안에 우리를 언제나 항상 안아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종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학생 그리고 선생님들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다시 돌아와서 주님 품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 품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아래 항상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학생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통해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우리 자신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품에 거하지 않고 있다면 다시금 하나님 품에 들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탕자처럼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멀리 있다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몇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계속해서 여러분 가정 신앙학습지가 여러분들 집에 배송이 됩니다. 매주 토요일 날 배송이 되니까 그 안에 있는 성경 퀴즈와 그리고 퍼즐도 맞춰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주일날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상품은 오후 2시 이후에 교회 사무실로 오시면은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광고에 나갔듯이 문화상품권 5,000원입니다. 굉장히 크죠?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날씨가 더워졌다 추워졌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코로나 아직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으니 여러분들 또 건강에 유의하시고 우리 만나는 날까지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헌금기도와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 것이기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오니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